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2021년 우리 한인 전국연합회에서 주관하는 특별 새벽 성회에 3월 13일 말씀을 전하게 될 그레이스 벧엘교회 장학범 목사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51장 1절에서 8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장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오늘은 사순절 22번째 날입니다. 이제 사순절 40일의 절반을 넘어서 이제 후반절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순절 지금 어떻게 지나고 계십니까? 사순절에 요즘 우리 이렇게 새벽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고 또 기쁨과 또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혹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어서 또 고난을 당하시거나 또 힘든 일을 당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우리 고난 당하신 예수님 생각하시면서 이 고난을 잘 감당하시고 또 승리하시는 이 사순절 기간 되시기를 또한 바라겠습니다.
금년도 2021년도 사순절은 우리가 좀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래전 신학교를 다녔을 때 그때가 생각이 나고, 그때에 제가 예배학 클래스를 들었던 생각이 납니다. 그 예배학 수업을 하다가 마지막 부분에 설교학을 하게 되는데, 그 설교학을 공부할 때에는 우리 모든 학생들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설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때 교수님하고 또 다른 학생들하고 다 모여 있는 데서 같이 설교를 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면서, 다른 사람이 설교를 할 때에는 은혜도 많이 받고 많이 깨닫고 하는데 자기 순서가 되면 긴장되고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데 오늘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 그러나 또 요즘 이 40일 동안 아주 특별하게 우리 다양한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는 그 은혜가 참 좋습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라서 뭐든지 다 지금 안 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 시대에 놀랍게도 사순절에 무려 40명의 강사 목사님들이 새벽마다 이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시간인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그렇죠. 아무리 큰 교회도 부흥 집회를 하거나 해도 40명의 강사를 동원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하여튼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어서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나누고 있는 이사야의 말씀은 지금부터 2700년 전에 남유다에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2700년이나 되었는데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오늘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까지 들려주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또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성취가 되었고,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까지 우리의 귀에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말씀의 핵심이 무엇일까? 한마디로 정의를 하라 그러면 아마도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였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예수님도 장차 오시리라 했던 그 메시아가 본인이신 것을 많이 인용을 하십니다. 예를 들면 누가복음 4장 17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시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사야서 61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께서 이 이사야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사야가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예수님인 것을 예수님도 인정하시고 또 사람들에게 증거하신 것이죠. 이사야를 포함해서 이 예언서는 사실 우리가 많이 읽어도 쉽게 읽혀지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그 당시의 역사적인 정황이라든지 시대적인 상황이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그 배경을 잘 모르니까 전반적으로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이 목사님들이 계속 하루에 한 장씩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어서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사야의 말씀을 지금 많이 알고 또 배우게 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지금 그 아주 복잡다단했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에서 들려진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당시 이사야가 활동했던 시대에는 북쪽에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리고 더 남침해서 남유다 히스기야 시대에 위협을 했던 이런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고, 그때 가까스로 하나님께서 정말 놀랍게 기적적으로 구원해 주셔서 앗수르로부터는 구원을 받았지만은 그 이후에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나라는 포로로 끌려가고 다 백성들이 흩어지게 되는 그때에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51장에 있는 메시지 제목이 위로의 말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위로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그 말에 이 말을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 지금 다 엉망진창이다, 이걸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의 전반적인 주제는 메시아께서 오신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 메시아가 온다라고 선포됐었던 그 시대는 편안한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나라는 다 풍전등화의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 실제로 멸망당하였고 소망이 없고 구원은 사라지고 이런 시대입니다. 이럴 때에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을 그때에도 사실 상황이 그렇게 좋은 시대는 아니었는데 그 시대에 메시아가 오신 것입니다. 이사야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고난을 당하는가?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주제 가운데에 대개 우리가 고난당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 고난을 당하는가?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잘못 행동하고 내가 잘못 판단하고 내가 뭔가 부도덕하고 이런 일들 때문에 벌을 받게 되는 이런 경우입니다.
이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었던 이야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계속 징벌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이러는데 이게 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사야의 첫 부분 1장 2절 이하에 보니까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이스라엘이 고난당한 이유가, 그리고 망한 이유가 그들의 범죄함, 죄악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위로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51장 1절에 보니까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이 있고, 두 번째로는 내가 딱히 잘못한 게 없는데 다른 사람의 잘못 때문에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즘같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당할 만한 그런 일들을 한 사람이 여러분들 그렇게 하셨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부턴가 잘못되었는데 이게 지금 그 여파로 말미암아 계속 악순환, 악순환, 그래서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는 좀 억울하고 좀 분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공동체가 함께 당하는 아픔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세 번째로 당하는 고난이 있는데 이것은 남을 대신해서 당하는 고난입니다. 자기가 잘못한 게 없는데 누군가가 잘못한 것, 이것을 대신 짊어지고 있는 것이죠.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잘못한 것 없었지만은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의 고난 당하신 것. 혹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한번 묵상해 보시고 내가 잘못해서 그런가? 혹은 좀 분하지만 다른 사람이 잘못해서 그런 것인가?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고난당하고 있는 것인가? 한번 묵상을 좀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다양한 형태의 고난을 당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무슨 말씀일까요?
너희를 떠낸 반석, 이것은 커다란 돌멩이가 짓눌러서 거기에 질식할 정도로 다 고통을 당했었던 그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에 하나님이 그 고통당하고 있는 돌멩이를 제거하여서 떼어내셨다. 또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 깊숙한 웅덩이에 파져서 거기에서 몇 날이고 고생하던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를 파내서 건져주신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또 뿔뿔이 흩어지고 고생하고 바로 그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2절에도 보니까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무슨 말씀일까요? 조상 아브라함을 생각해라. 이 아브라함은 사실 하나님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 변방에 저 이방신을 만드는 아버지를 데리고 있는, 그러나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고, 또 사라는 나이가 많을 때까지 자식을 낳지 못하는 이런 여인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90세에 그의 태를 열어주셔서 그가 복의 근원이 되는 그 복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억울한 일, 어려운 일 당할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은 생각하여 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것, 그 엄청난 고난, 고통, 그 가운데서 너희를 구원해 주는 나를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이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길로 붙잡아 주셔서 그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51장에도 보니까 처음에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여, 예, 들어라. 지금 의를 찾는 사람들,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하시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생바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을 약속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고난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그 고난의 한 가운데에서 메시아를 붙잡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요즘 우리도 이런저런 모양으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좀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 이 고난의 삶의 한복판에서 정말 힘들다, 정말 고통스럽다, 이런 차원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 의를 찾는 자들이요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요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회복과 치유와 능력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늘을 봐라, 땅을 봐라. 하늘도 신기루같이 흰 연기처럼 다 사라지고 땅도 다 부패해가고 썩어져가고, 이게 지금 너희들의 현실이지만은, 그러나 다시 한번 보아라. 의를 행하는 너희들아, 하늘을 보면 하나님이 보인다. 땅을 보면 하나님이 땅을 향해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하심이 보여질 것이다. 우리가 눈을 가지고 있지만은요, 그 눈이 다 똑같은 눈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그냥 현상적인 것만 보면서 힘들면 힘들다, 어렵다 그런 얘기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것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사실 우리가 기도를 하면 눈을 뜨면 세상이 보이지만 눈을 감으면 하나님의 세계가 펼쳐진다는 것 여러분들 많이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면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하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우리가 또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은 우리 앞에 있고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면 우리는 능히 감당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요즘 아유 죽겠네, 아, 요즘 정말 미치겠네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 하나님의 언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좀 다르죠. 우리는 그냥 미치겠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에게 미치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예, 우리 죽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께 있네, 우리의 언어가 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구원해 내시기 때문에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 구원과 그 회복을 체험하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뜨면 세상이 보이고 눈 감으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주께 있네, 정말 주님 안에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기 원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사야서를 통해서 주신 말씀 붙잡고 어떤 상황에서라도 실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바라보며 응시하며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힘차게 도약해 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힘들고 어렵습니다. 답답합니다. 막막합니다. 그러나 위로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우리들은 소망을 얻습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께서 건드려 주시면 넉넉하게 변화가 될 줄로 믿사오니 또 우리의 삶을 건드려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우리와 일터를 건드려 주시고 우리 교회를 건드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사는 커뮤니티와 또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조국을 건드려 주시옵소서.
주여.
그 민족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는데 한 생에 한 나라 민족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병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기 원합니다. 머리 끝까지 어루만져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주여, 주시.
하나님, 당신께서 경제적으로 또 힘들어서 지금 아버지 헤쳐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시고 또 이 시대적인 아픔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새 힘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 이제 올려드립니다. 모든 아버지 걱정과 문제 올려드리고 나갈 때에 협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주변에서 신앙이 약화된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며 평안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힘차게 달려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가 흘러가는 교회가 되고 또 가정이 되고 또 우리 일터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하여 주옵소서.
주여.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특별히 참 어렵고 힘든 때 우리 믿음과 신앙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또 우리 주변의 형제자매들 참 믿음이 떨어진 그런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예배 생활이 무너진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위해서 좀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나가 있는 선교사들 위해서 오늘 아침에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